재수가 흥왕하니 움직이면 이익이 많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돈을 얻는 격이 아니고 아주 쉽게 이렇게 들어오는 격입니다. 그리고 재물도 들어오는 부분도 많습니다. 반갑습니다. 혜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 2025년 하반기 쥐띠분들 운세 알아볼 거고요. 남은 하반기 우리 쥐띠분들이 어떻게 보낼 수 있을지 자세히 알아볼 건데, 선생님께서 우리 쥐띠분들을 떠올리시면 가장 좀 운기가 좋게 느껴지는 나이대들 혹시 좀 있을까요?
네. 원래는 1984년 갑자생이죠. 여름철 뭉게구름이 있는 곳에서 고기와 용이 목욕을 하는 격입니다. 부러울 것 없는 공명지수입니다. 새가 옛 둥지로 돌아와서 그 집을 고쳐서 살도록 이렇게 만들듯 자신감 있게 일을 진행시키고 또 머물러 때를 잘 잡아야 합니다. 재수가 흥왕하니 움직이면 이익이 많습니다. 또 생활이 태평하니 매사가 뜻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송사가 있을 수 있으니 시비에 끼어들지 마셔야 합니다. 그리고 7월, 8월은 몸도 튼튼하고 재물도 왕성하게 집안에 태평하고 활기가 수백 배로 늘어납니다. 용기가 치솟는 그런 격입니다. 그리고 사람 관계 주의하고 특히 재산을 좀 잘 지켜서야 하는 또 그런 운도 있습니다. 9월에는 동쪽과 남쪽에는 가지 마세요. 그쪽으로 가시면 큰 해로움이 있습니다. 이때는 다른 사람과 일을 벌리면 상당한 이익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10월 달에는 몸과 재물이 왕성합니다. 신수가 대기를 하고 뜻밖의 재물을 얻게 될 테니 너무 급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분수를 지켜서 편안하게 행동하면 이익은 항상 그곳에 있습니다. 근데 원래 갑자생은 굉장히 좋습니다. 뭐 두루두루 어렵게 어렵게 돈을 얻는 격이 아니고 아주 쉽게 이렇게 들어오는 격입니다. 그리고 1948년 무자생. 무자생은 원래 조금 좋은 점도 있지만 좀 안 좋은 점도 같이 섞입니다. 무자생은 이름은 있고 이득이 없는 불리한 수 그런 운세입니다. 그리고 타인과 다투면 승부에서 이긴다 해도 반드시 후에 이렇게 따라와서 좀 괴로운 일이 있습니다. 기로는 스치고 지나가는 격이고 또 하려고 했던 일은 여의치 않고 또 허망한 일이 이렇게 다가올 겁니다.
또 마음의 뜻을 펼칠 수 없고 또 걱정과 근심거리 그런 게 좀 올해는 좀 많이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이런 가운데 속에서 또 재물도 들어오는 운도 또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안 좋은 이런 쪽은 조금 비켜가시라고 좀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좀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7, 8월은 말 그대로 진퇴양난입니다. 그러니까 이때에는 어쨌든 이 고통을 참고 지나면 후에는 큰 이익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는 항상 참고 다른 것을 다른 일을 벌린다든지 다른 뭐 어떤 일을 깨한다든지 그렇게 하시지 말고 지금 하고 계시는 그 일에서 그대로 추진을 열심히 하시면 큰 이익을 없습니다. 그리고 중반까지는 조금 그런데 후반기부터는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옵니다. 집에 가만히 앉아 계셔도 우연히 재물이 들어오는 9월달, 10월달은 재물이 들어오는 그런 운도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운이 아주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정말 운기가 정말 잘 들어오시는 것 같고 또 이렇게 선생님 말씀해 주신 조심해야 될 것도 잘 피해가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이 GT 전체적인 느낌을 생각했을 때에 드는 생각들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우리 쥐띠분들은 누가 어느 쥐띠분들 통틀어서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면 쥐띠분들은 이렇게 누가 누구에게 하나를 받으면 이걸 창고에 딱 싸두고 내 호주머니에 딱 넣어놓고는 절대 꺼내지 않은 분들이 많으세요. 차곡차곡 쌓아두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없이 가난하게 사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또 안 좋은, 그래도 건강은 쥐띠분들은 올해 건강하세요. 건강에는 그렇게 이렇게 문제가 없으니까 건강보다 또 더 중요한 건 없거든요. 그리고 재물도 들어오는 부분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지금은 조금 어지러운, 세상이 좀 어지럽다 보니까 아마 하시는 일이 이렇게 뜻대로 이렇게 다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조금 참고 기다리시면 좋은 때도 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쥐띠분들 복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